미국 최장수 애니메이션 심슨. 미국인의 삶에 오랫동안 녹아온 만큼 수많은 에피소드와 이야기를 남겨왔죠. 그 중에서도 심슨이 가장 인상적인 포인트는 바로 예언입니다. 심슨의 예언 적중률은 소름 끼칠 정도이죠. 어쩌면 심슨의 예언을 통해 새로운 투자 기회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 전에 이십사 시간 편리하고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한 슈퍼트레이더 자동매매 봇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포항 채널의 모든 지표와 에이아이 봇은 무료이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시즌 텐에서 이와 같은 장면이 나옵니다. 요즘 친구들이 월트 디즈니는 아는데 이십 세기 폭스사를 모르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이건 아시겠죠? 그 유명했던 이십 세기 폭스사의 오프닝이었어요. 이십 세기 폭스사를 월트 디즈니의 한 부서라고 명시한 전광판입니다. 이 일이 실제로 벌어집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사일 세기의 인수가 성사됩니다. 예언자로 추앙받는 심슨의 제작사 이십 세기 폭스를 디즈니가 품게 된 것이죠. 한국에는 플레이오프, 미국에는 슈퍼볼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슈퍼볼 파이널의 축하 공연 주인공은 바로 레이디 가가였습니다. 아방가르드한 스타일 미래 지향적이니 공연은 정확히 그 오 년 전인 이천십이 년에 심슨에서 방영된 에피소드에서 정확히 예언했죠. 그리고 이 유명한 짤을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도널드 트럼프가 이천십육 년 미국 제사십오 대 대통령으로 당선되었습니다. 사전조사를 몇 차례나 돌려도 예측은 반대였어요. 그것을 마지막 본게임 단 한 번에 역전시킨 것입니다. 심슨에서는 영화 같은 역전쇼를 십육 년 전인 이천 년 트럼프가 당선될 것이라 정확하게 예측한 것입니다. 이천 년에 처음 방송된 한 에피소드에서 리사, 딸 심슨이죠. 트럼프의 후임자로 대통령 선출되었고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상당한 예산 위기를 물려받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이 놀라운 것은 팬데믹 예측이죠. 무려 천구백구십삼 년에 방영된 시즌포에서 한 앵커가 방송 중 감염병을 경고합니다. 이 감염병의 특징은 치료제가 없고 개별 침실에서 누워 쉬는 것이 최선이라고 하죠. 그러면서 세계적인 혼란 상황을 보여줍니다. 최근 지나간 코로나 상황을 떠올리게 하죠. 그리고 한 전쟁 장면이 나오는데 러시아 대통령을 닮은 누군가를 군인이 총을 겨누고 있습니다. 그 총에는 이천이십이라는 연도가 써있죠. 그리고 뒤에는 심슨 아빠가 우크라이나 국기를 들고 있어요. 천구백구십칠 년 방영된 아니, 예언된 에피소드로 이십오 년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전쟁을 시작합니다. 이제 암호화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죠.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 이일에 방영된 시즌 에잇의 십칠 화에서 심슨 부부는 크립토반이라는 건물 앞을 걸어갑니다. 이 건물에는 코드를 위한 장소라는 간판이 걸려있죠. 비트코인이 출시되기 무려 십이 년 전에 암호화폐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바트죠. 아들 심슨은 리플 엑스알피 가격 예측에 대해 칠판에 낙서를 합니다. 이 에피소드에서 바트는 칠판에다가 엑스알피 이오아이 End of Year의 약자예요. 연말 기준이란 뜻입니다. 오백팔십구 달러 플러스라고 도달한다고 낙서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바트의 칠판 낙서는 심슨에서도 특히 적중률 높은 예언으로 알려져 있죠. 심슨은 가격 예측에도 유명합니다. 티비 하단에 주식 가격이 쭉 지나가고 있어요. 미국 달러는 사분의 일 토막이 났죠. 그래프를 보면 팬데믹이 왔던 이천이십 년 이래로 평균치를 가파르게 넘는 수준으로 달러 공급량을 폭증시킵니다. 화폐 공급량이 많아짐에 따라 물가 폭등은 물론 함께 화폐 가치는 낮아지게 되죠. 반면 비트코인은 디플레이션 화폐로 설계된 세계 최초의 화폐입니다. 제약 없이 발행량을 이미 조절하는 화폐와 디플레이션으로 총 발행량이 한정된 화폐, 그것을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비트코인의 가치는 폭등할 가능성이 큰 것이죠. 인위적으로 마음껏 발행하는 명목 화폐와 장기적인 비교라면 저 무한대 가치 평가가 이해될 지경입니다. 그 옆에는 밈 주식으로 자리 잡은 게임스탑, 가격은 일조 달러에 도달하네요. 좀 더 세부적인 코인에 대한 예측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세계적인 과학자들이 모여 빅뱅 이론에 대해 토론을 펼치고 있어요. 칠판을 보시면 익숙한 로고들이 보이죠. 이론을 뒷받침하기 위해 적은 이니셜이 우리 눈에 익숙합니다. 순서대로 E는 이더리움, B는 뭐예요? 비트코인이죠. 라이트코인의 약자고 D는 도지코인, F는 파일코인의 로고와 일치하죠. 그럼 옆에 있는 에스에이치는 무슨 뜻일까요? 이것을 시바이누의 에스에이치로 보는 뜻입니다. 앞서 다섯 가지 코인을 모두 합친 것을 시바이누로 보는 것이죠. 그럼 옆에 이오육은 무슨 뜻일까요? 에피소드가 출시된 삼 년 전 가을, 어쩌면 이 소식을 듣고 심슨의 예언에 맞게 저스틴 선 트론 창업자는 이백오십육만 달러의 시바이누를 인출합니다. 강력한 매수세를 예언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안전한 개인 지갑으로 인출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 시바이누 기사가 일면에 등장합니다.
신문을 들고 있는 사람은 프링크 교수 심슨 가족 캐릭터 중 발명가로 유명합니다. 이 신문에서 시바이누의 강세를 대서특필하죠. 이를 통해 심슨은 시바이누 전망을 높게 예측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파이코인의 예언도 있죠. 벽보에 보시다시피 I love Pi, 파이코인에 대해 직접적인 묘사를 하고 있고 전광판에는 코인 차트가 강력한 우상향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심슨의 예언대로 파이코인이 우상향할 것인지 즐거운 관전거리가 또 하나 생긴 것이죠. 심슨 에피소드의 코인 예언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심슨 가족 시리즈 최대 부자인 미스터 번즈는 새로운 억만장자의 등장에 경계하기 시작합니다. 스프링필드는 심슨 세계관에서 마을을 넘어 전 세계의 대명사로 쓰이는 만큼 세계적인 억만장자가 등장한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억만장자의 등 뒤에는 새로운 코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코인에 대한 단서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로고 힌트를 보여줍니다. 혹자는 이것을 텐엑스라고 하는 코인 로고와 너무 같다고 하지만 여기서 의미하는 코인은 텐엑스가 아닙니다. 해당 에피소드에서 미스터 반즈는 블록체인으로 기록되는 실물 경제를 강조하죠. 현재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기능은 전적으로 은행에 달려있다 할 수 있어요. 따라서 은행의 핵심 기능을 담고 있어야만 심슨의 예언에 해당한다 할 수 있습니다. 은행의 핵심 기능은 거래 기록을 안전하게 복원할 뿐만 아니라 다른 은행과 거래 기록을 연동하는 것이라 할 수 있어요. 이 기능으로 인해 우리가 보유한 한국 원화로 미국 달러를 구매하는 것이 가능해지는 것이죠. 이것을 블록체인 간 거래에도 적용하려면 마치 외환 거래처럼 네트워크 사이에 상호 연계가 가능해야 하는데 그것을 실현시키는 유일한 프로젝트로 이 코인이 각광받고 있는 것이죠. 이 프로젝트의 중요성을 미리 알아본 다음에 거대 자본들이 앞다퉈 투자 경쟁을 벌였고 총 이억 칠천만 불 한화 삼천오백억 이상을 유치하게 됩니다. 여러분, 삼천오백억이라는 돈이 매출 일 원도 없는 회사의 투자금으로 들어온 거예요. 상상이 되시나요? 코인 프로젝트 역대 투자 유치 금액을 다 합쳐봐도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거대한 프로젝트가 되었죠. 한국에서도 빗썸에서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투자 접근성도 좋습니다. 이 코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고 별다른 수정 없이 그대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피씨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오는데 받고 싶은 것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순차적으로 이 히든코인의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 코황 구독자는 최신 에이아이 자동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는데 한 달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팀에서는 금전 요구를 일체하지 않으니 안심하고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